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비밀코인 시리즈 소개날입니다. 그간 비밀코인 소개 이후 펀더멘탈 분석하고 잘 매수하신 분들은 높은 수익률 보고 계신데요. 영상 집중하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솔라나는 짧은 시간에 많은 코인들을 따돌렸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는 이더리움에게까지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승자 독식이라고도 하죠. 마치 블록체인들 간에 단 한 코인만 살아남을 수 있는 오징어 게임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솔라나처럼 빠르게 달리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조금은 잔인하지만 이미 숨이 끊어진 것 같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죽이지 않고 다 같이 살 수 있다고 말하는 코인이 있는데요. 과연 누구일까요? 오징어 게임의 오일남 아저씨일까요?
제발 그만해. 나, 나 무서워.
그 코인은 바로 지난주에 예고드렸던 오늘의 비밀 코인인 코스모스입니다. 아톰이라고도 부르죠. 십삼 일날 비밀코인 예고 영상이 나갔으니 그때 펀더멘탈 분석 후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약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중이시겠네요. 축하드립니다. 코스모스는 블록체인에 인터넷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다른 모든 블록체인들을 하나로 연결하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암호화폐가 자신의 위치를 유지하면서 다른 모든 체인과 원활하게 상호작용하는 것이 코스모스가 지향하는 다중체인 시스템입니다. 코스모스 프로젝트의 창시자는 한국계 미국인인 권용재 대표입니다. 이천십팔 년 서울에서 열린 블록체인 개발자 컨퍼런스의 기조연설에서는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수천 개의 블록체인이 연결되면 새로운 토큰 경제가 창출될 것이다. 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선 블록체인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개발 환경을 모듈화했다. 누구나 원하는 기능을 골라 쉽게 블록체인을 개발할 수 있다. 코스모스의 개발은 스위스의 비영리 단체인 인터체인 파운데이션이 감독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인터체인 파운데이션은 이천십칠 년에 아톰코인에 대한 다양한 아이씨오를 주최해서 천칠백만 달러를 쉽게 확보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 코스모스 mainnet이 가동되었지만 블록체인 간 통신 프로토콜인 아이비씨를 완성한 올해 삼월이 되어서야 완전한 모습을 갖췄습니다. 아이비씨는 기본적으로 거의 모든 암호화폐의 블록체인이 하나 이상의 허브를 통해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허브에 연결하면 중앙 집중식 암호화폐 거래소와 같은 방식으로 완전히 마찰 없이 블록체인 간의 토큰을 거래하고 전송할 수 있습니다. 코스모스는 현재 천삼백칠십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더리움 외부에서 가장 발전된 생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바이낸스 코인, 테라, 크립토닷컴, 토르체인 등 굵직굵직한 프로젝트들이 사실 코스모스 시스템 기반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른 체인들을 연결하는 허브가 되려 한다는 점에서 코스모스는 폴카닷 같은 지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은 서로 비교가 되는 경우가 많죠.
암호화 데이터 분석업체 메사리 소속 애널리스트인 라이언 와킨슨이 말하길 폴카닷은 아직 시장에 보여준 것이 없는 반면에 코스모스는 이미 테라 및 토르체인과 같은 승자를 통해 모델을 입증했다고 말함으로써 코스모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코스모스 에스디케이 기반 체인 중에서 최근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으로 시크릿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시크릿 네트워크는 지난 칠월 말 이후로 삼 개월 만에 무려 천백삼십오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시크릿 네트워크는 스마트 계약에 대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프로토콜인데요. 프로토콜 역사상 가장 큰 업데이트인 슈퍼노바가 다가오는 십일월 구일에 mainnet에 출시될 예정인데 이로 인한 기대감 때문에 지난달에만 삼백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모스 생태계의 다른 프로젝트인 오스모시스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오스모시스는 코스모스 기반의 DeFi 거래소입니다. 최근 코스모스 생태계의 다른 프로젝트들을 훨씬 능가하는 아이비씨 전송량과 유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코스모스 생태계 내의 프로젝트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결과적으로 아톰 코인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거죠. 코스모스 팀이 연말까지 목표하고 있는 또 다른 프로젝트는 비트코인을 코스모스에 가져오는 것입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뿐만 아니라 코스모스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다른 많은 기능들이 이천이십이 년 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코스모스는 현재 시총으로는 이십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코스모스의 펀더멘탈과 영향력에 비해 상당히 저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번 비밀코인 예고 때 매수하신 분들은 낮은 저점에서 잘 매수하셨을 거고요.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 프로젝트이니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충분히 공부해보시고 긴 호흡으로 투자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펀더멘털 분석 결과 단타로 치고 빠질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충분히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개할 비밀코인은 지금까지와 다르게 조금 특별합니다. 왜냐면 사실 블록체인이 아니거든요. 블록체인이 아닌데 왜 소개하냐고요? 왜냐면 블록체인은 아니어도 코인이기는 합니다. 다들 블록체인이 하나의 노드에 다른 노드에 계속 연결하여 나무처럼 가지치듯이 계속 커져간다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만약 모르셨다면 이렇게 하나씩 배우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나무가 커지면 커질수록 느려지게 됩니다. 모든 과정을 다 거쳐야 하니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 오늘의 두 번째 코인이 바로 블록체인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나온 자칭 사 세대 코인입니다. 하나의 노드로 연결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아무데나 원하는 대로 노드를 보내서 확장성과 처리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이죠. 이것을 gossiping이라고 합니다. 가십은 영어로 수군거리다는 말인데요. 말 그대로 통제되지 않고 아무한테나 보내게 되는 건데 판이나 커뮤니티에서 찌라시가 뉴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전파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모든 내용이 다시 하나로 합쳐지게 되면 결국 블록체인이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게 되는 거죠.
벌써 공부를 많이 하셔서 눈치가 빨라지신 분들은 이미 아실 겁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비밀코인은 바로 헤데라입니다. 헤데라의 데이터 구조와 합의 알고리즘은 분산된 합의를 위한 새로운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당연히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smart contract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탈중앙화는 되어 있고 smart contract도 되는데 뭔가 자신만의 특별함이 있다는 말입니다. 헤데라는 기술적으로 정말 뛰어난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술적인 부분을 모두 비밀코인 영상에 담을 수 없습니다. 너무 크고 지루할 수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비투모 카페 아카데미 게시판에다가 헤데라에 대한 글을 적어 놓을 테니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카페도 가입해서 헤데라에 관한 펀더멘탈 분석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헤데라는 다른 crypto에 비해 특별한 점이 많습니다. 이건 헤데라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먼저 헤데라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비해서 엄청 처리 속도가 빠릅니다. 초당 일만 개 이상의 처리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수수료도 매우 낮습니다. 비트코인이 처리 건수당 이십이 점 오육 달러, 이더리움이 십구 점 오오 달러일 때 헤데라는 영 점 영영영일 달러에 머무는 수준입니다. 수수료는 정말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싸죠. Transaction confirm, 즉 처리 확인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다르게 삼 초에서 오 초 내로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처리 건수당 전력 소비율도 낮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처리 건수당 각각 팔백팔십오 킬로와트시, 백이 킬로와트시 정도를 사용할 때 헤데라는 영 점 영영영일칠 킬로와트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몇 달 전 테슬라가 비트코인으로 구매를 정지한 이유도 비트코인의 높은 전력 소비율 때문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전력 소비가 낮다는 점은 헤데라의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헤데라가 주목받았던 이유기도 하죠. 헤데라에 독보적인 기술력이 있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걸로 충분할까요? 여러분, 제가 항상 코인 공부하면서 그 배후를 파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구글 아시죠? 그럼 보잉은요? 노무라증권은요? 아이비엠은요? 타타통신도 인도의 큰 통신사로 유명하죠. 도이치통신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엘지도 있고 신한은행도 있네요. 이런 대형 기업들의 연결고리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앞서 말한 기업들이 바로 헤데라의 거버넌스 위원회 기업들입니다. 헤데라 위원회는 각각 분야의 선두기관과 기업 서른아홉 곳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이 기업들이 바로 헤데라의 소유자이자 투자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과 지역을 반영하고 높은 브랜드와 신뢰도를 가진 시장을 확보하며 다양한 관점을 장려하기 위해 멤버십을 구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스물세 곳 정도가 찼으니 앞으로 더 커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각 분야에 선두기관들이 들어온다고 하니, 아, 선두기관들이 하나 둘 위원회로 들어올 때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그땐 헤데라의 폭주를 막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헤데라의 가장 큰 문제는 실용성이었습니다. 실험 단계에만 있고 아직 실용되지 않은 부분이 투자를 가장 꺼리게 하는 리스크였는데요. 하지만 그 부분도 이제 어느 정도는 해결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 서클사의 유에스디씨는 헤데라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다들 아시나요? 이 부분 꼭 공부해보세요. 여기까지 알려주면 진짜 다 알려주는 거예요. 더 궁금하면 오백 원 내셔야 됩니다. 헤데라의 창시자 리몬 베어드는 중앙 서버가 없는 클라우드 네트워크 방식을 활용한 개발 플랫폼으로 개발자에게 범위와 규모가 무제한으로 분산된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점점 현실화돼가고 있는데요. 헤데라는 점점 커지고 있고 그 가능성을 인정받으며 많은 기업들이 위원회로 참가 중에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어떻게 보시나요? 이렇게 많은 세계 기업들이 참여 중이고 참여하고 싶어하는 코인인데 여러분들은 욕심나지 않나요? 당장 시세 분출이 안 나와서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래저래 박지 매매만 하면 시드 복사는커녕 시드 삭제만 되는 거 아시죠? 요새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돈복남님, 왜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은 안 가는 걸까요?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잘못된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업비트 기준으로 한 달 동안 오르지 못한 코인은 딱 여덟 개뿐입니다. 그 외의 코인들은 전부 다 올랐습니다. 앞으로의 장이 불장이라면 여러분들 차례는 반드시 옵니다. 이래저래 옮겨 타면 복리로 시드만 삭제하는 꼴이란 걸 아셔야 합니다. 영상 정주행 하시면서 어떤 코인을 사야 내가 수익을 볼지 잘 연구해 보시고요. 투자의 원칙을 세우고 잘 지키세요. 꼭 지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복리로 시드가 불어나는 힘을 꼭 아셔야 합니다. 모르시면 돈복남 패밀리분들에게 물어보세요. 복리의 무서움을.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등급 확인 후 톡방 입장하시고요. 이제야 돈복남 채널 알게 돼서 하나하나 영상 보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가입하셔서 무료로 브리핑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사칭 계정 항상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댓글, 좋아요까지 다 해주시면 올해 시드 열 배 복사할 겁니다. 감사합니다.